여러분, 혹시 이런 상상해 보셨어요? 우리 몸을 이루는 그 수많은 원자들이 갑자기 한순간에 싹 흩어져 버린다면요? 생각만 해도 좀 아찔하죠? 근데 다행히도 그럴 일은 없어요. 왜냐하면 원자들을 아주 단단하게 묶어주는 접착제 같은 게 있거든요. 오늘 바로 그 위대한 접착제, 그 비밀을 밝혀내서 노벨상까지 받은 아이디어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볼까 합니다. 네, 바로 이 질문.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미스터리의 핵심입니다. 아니, 도대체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이 작은 원자들을 붙잡아두는 강력한 힘의 정체가 뭘까요? 만약에 이 힘이 없었다면요, 지금 우리가 마시는 물 한 방울조차 존재할 수 없었을 거예요. 정답은 바로 화학 결합입니다. 쉽게 말해서 원자들이 서로 손을 꼭 잡고 분자라는 걸 만드는 힘, 바로 그거죠. 근데 이게 그냥 단순해 보이지만요. 이 개념 뒤에는 인류 최고의 천재들이 무려 백 년 넘게 매달렸던 아주 치열한 탐구의 역사가 숨어 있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화학 결합이라는 위대한 개념이 어떻게 태어나고 발전했는지 이 다섯 단계 여정을 따라서 한번 시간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모든 위대한 발견이 그렇듯 이것도 아주 단순한 질문에서 시작됐어요. 아니, 원자들은 왜 혼자 있지 않고 굳이 서로 붙어 있으려고 하는 걸까? 자, 과학자들이 이 엄청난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 찾아낸 첫 번째 단서, 과연 뭐였을까요? 때는 무려 이백여 년 전 천팔백십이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스웨덴의 과학자 베르셀리우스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거 혹시 전기적인 힘 아닐까? 마치 자석의 N극과 S극이 서로 끌어당기는 것처럼 원자 안에 있는 플러스 전하랑 마이너스 전하가 서로를 잡아당기는 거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모든 건 전기력 때문이다. 이게 바로 화학 결합에 대한 인류의 첫 번째 아주 중요한 통찰이었습니다.
자, 이제 시간은 백 년을 훌쩍 뛰어넘어서 이십 세기로 들어섭니다. 그리고 드디어 화학결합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완전히 뒤엎어버릴 혁명적인 아이디어가 등장합니다. 물론 이게 처음부터 완벽했던 건 아니에요. 하지만 어둠 속을 헤매던 과학자들한테는 정말 한 줄기 빛과 같은 그야말로 눈부신 진전이었죠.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하나의 아이디어가 어떻게 이어지고 발전하는지 한눈에 보이죠? 천팔백십이 년에 베르셀리우스가 어? 전기력 아닐까? 하고 던진 아이디어를 백 년 뒤에 루이스라는 사람이 전자쌍이라는 아주 구체적인 개념으로 발전시켰고요. 그 뒤에 양자역학이라는 새로운 물리학이 등장하면서 이론이 훨씬 정교해졌고 마침내 이 모든 업적을 하나로 모은 라이너스 폴링이 노벨상을 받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길버트 루이스가 내놓은 아이디어의 핵심은 딱 한 단어, 바로 공유였습니다. 이런 거예요. 원자 두 개가 있는데 각자 자기 전자를 하나씩 내놓는 거죠. 그럼 전자가 두 개, 한 쌍이 되잖아요. 이걸 전자쌍이라고 부르는데 이 전자쌍을 이건 우리 공동 소유야 하면서 같이 나누어 갖는 거예요. 그러면서 서로 단단하게 묶인다는 거죠. 어때요? 굉장히 직관적이죠? 당시 화학자들도 이 설명에 완전히 매료됐습니다. 이 전자쌍 이론 정말 대성공을 거뒀습니다. 하지만 모든 걸 다 설명하지는 못했어요. 완벽해 보였던 이 그림에 서서히 금이 가기 시작한 거죠. 보시면 이 이론으로 기본적인 분자 구조 같은 건 잘 설명했어요. 화학계 전체에 엄청난 영감을 주기도 했고요. 그런데 해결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예를 들면, 아니 이 화합물은 왜 이런 특성을 갖는 거지? 왜 이 화학 반응은 일어나는데 저건 안 되는 걸까? 처럼요. 이렇게 설명할 수 없는 모호한 부분들이 계속 남았던 겁니다. 그리고 과학이란 건 말이죠. 바로 이런 빈틈을 파고들면서 발전하는 거거든요. 이 문장이 당시 노벨상 위원회 연설에 나온 말인데요. 당시 과학계가 얼마나 답답해 했는지를 정말 잘 보여주죠. 기존 이론을 조금 고치는 걸로는 안 되겠다. 이 모호함을 풀려면 아예 완전히 새로운 판을 짜야 한다. 이런 공감대가 만들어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바로 그때 그 새로운 돌파구를 들고 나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미국의 화학자 로버트 멀리컨이었죠. 이 사람은 생각했어요. 그래, 아예 판을 새로 짜자. 개별 원자 하나하나를 보는 게 아니라 분자 전체를 그냥 하나로 보는 완전히 새로운 관점을 제시한 겁니다.
자, 근데 멀리컨의 이 대단한 아이디어를 이해하려면요. 잠깐 시간을 앞으로 돌려서 닐스 보어의 원자 모델을 먼저 봐야 해요. 보어는 원자 속 전자가 핵 주변을 막 아무렇게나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마치 아파트 일 층, 이 층, 삼 층처럼 딱 정해진 층, 이걸 전자 껍질이라고 하는데 여기에만 있을 수 있다고 설명했거든요. 멀리컨의 아이디어는 바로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
자, 다시 정리해 볼게요. 기존 이론의 생각은 이거였어요. 원자는 그냥 각자 따로 노는 독립적인 존재다. 그러다가 서로 가까워지면 전자를 공유해서 결합이 만들어진다. 그러니까 모든 이야기의 주인공은 원자였던 거죠.
그런데 멀리컨의 생각은 완전히 백팔십 도 달랐습니다. 잠깐, 왜 꼭 원자가 주인공이어야 하지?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분자가 딱 만들어지는 순간 원래 있던 원자들은 자기 개성을 싹 잃어버리고 그냥 완전히 새로운 하나의 시스템이 된다고 본 거죠. 모든 원자 핵이랑 모든 전자가 너, 나 할 것 없이 그냥 분자라는 하나의 거대한 팀으로 움직인다? 이야, 이거야말로 진짜 생각의 전환, 바로 아하 하는 순간이었죠. 이 혁명적인 생각을 설명하려고 분자 궤도, 영어로는 molecular orbital이라는 새로운 말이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이제 전자는 더 이상 특정 원자 하나에만 묶여있는 애가 아니라는 거예요. 분자가 만들어지면 원래 있던 원자의 궤도는 없어지고 그냥 분자 전체에 걸쳐 있는 아주 넓은 새길이 생겨서 전자가 그 위를 자유롭게 돌아다닌다는 거죠. 나무 하나하나를 보는 게 아니라 숲 전체를 보는 걸로 관점이 확 바뀐 겁니다.
자, 이제 이야기의 마지막 장입니다. 과연 이 새로운 이론이 실제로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졌는지, 그리고 어떻게 분자의 비밀들을 풀어냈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멀리컨의 이론, 개념적으로는 정말 완벽했어요. 근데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계산이, 와, 이건 뭐 사람이 손으로 풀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었던 거예요. 너무 복잡해서요. 그래서 수십 년 동안 이 대단한 이론이 제대로 빛을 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인류의 구원투수, 컴퓨터가 등장하면서 모든 게 바뀝니다. 컴퓨터야말로 이 복잡하기 짝이 없는 계산을 순식간에 해치우는 마법의 열쇠였던 거죠. 그 결과는요, 정말 과학계를 발칵 뒤집어 놨습니다. 컴퓨터로 이 분자궤도 이론을 돌려서 계산한 값이랑 실제 실험에서 측정한 값이랑 비교해봤더니 오차가 불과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는 거예요. 와, 상상 속의 이론이 현실을 거의 완벽하게 예측해낸 거죠.
이 이론의 진짜 무서운 힘은 바로 이 예측 능력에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실험실에서는 도저히 만들 수 없는 분자의 성질을 예측해내고요. 저 멀리 우주에 떠다니는 분자도 분석하고 심지어는 우리 몸속에서 일어나는 생명현상의 비밀을 푸는 데까지 쓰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원자들이 어떻게 붙어있나를 설명하는 걸 넘어서 우리가 아예 몰랐던 새로운 세계의 문을 활짝 열어준 셈이죠.
노벨상 위원회가 멀리컨에게 했던 이 한마디가 그의 업적을 가장 잘 말해주는 것 같아요. 그는 그냥 이론 하나를 만든 게 아니에요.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방식으로 분자 세계를 탐험하고 심지어 설계하고 예측까지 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만능 열쇠를 우리 인류의 손에 쥐어준 겁니다. 거의 백 년 전에 나온 아이디어가 지금도 최첨단 과학을 이끌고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렇다면 앞으로 미래의 과학은 또 어떤 새로운 세계를 우리에게 보여주게 될까요? 한 번쯤 생각해보게 만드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